밀크티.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아름국어의 아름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티플레이 문학사 달리기로 열심히 잘 달려준 우리 아름 제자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무엇이냐? <laughs> 두둥. 선생님이요, 너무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우리 친구들한테 도움이 되는 선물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 캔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특별 촬영을 위해서 선생님의 친친을 초대했습니다. 음성 지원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이 친친이고요. 선생님 친친이 오늘 촬영을 도와주시고 또 지금 외부에서요, 우리가 직접 캔들을 만드는 과정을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자, 캔들 만드는 과정 하나하나 따라오면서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은데 불 조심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불 조심해야 돼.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추천하고 싶었는데 선생님은 상황상 어쩔 수 없이 가스레인지를 통해서 만들 거니까 우리 친구들은요, 전자레인지 이용하고 무작정 따라하면 큰일 난다. 알았지? 자, 선생님과 함께 우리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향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계는 양초의 심지를 세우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심지를 세우는 방법을 좀 알아볼 텐데 보면은 비장의 비법, 바로 나무젓가락이에요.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용기에 이렇게 가로로 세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심지를 끼워주는 건데 사실 선생님도 처음 해봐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몰라서 너희들이 잘 따라와야 돼. 선생님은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하나는요, 이렇게 일반적인 양초 심지고요. 하나는 요즘에 유행한다는 우두 심지예요. 우두 심지. 그래서 우두 심지가 있는 양초가 또 시중에 판매할 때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딱 두 개만 준비했고요. 나머지는 좀 싼 걸로. 그래서 두 가지 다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이제 우두 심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우는 게 있어요. 뭔가 어설프죠? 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세우는 게 맞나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세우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양면 테이프 같은 거 있죠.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면 좋은데 선생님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걸로 할게요. 모든 준비물이 완벽하진 않아요. 여기다가 자, 요렇게 지금 나무젓가락이 붙어 있는데 이게 떨어지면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렇게 벌려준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주고 딱 고정 되는 거죠. 고정이면 안 되죠? 고정이 되나요? 네, 고정이 된다고.
말하고 싶은데 고정이 안 되네요. 자, 고정을 이렇게 딱 시켜주면 돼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싼 거. 선생님이 이제 우드 심지를 했고요. 싼 심지. 우드에 비해서 싸다는 거지 이게 싸구려 심지라는 <laughs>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적인 심지를 이렇게 보시면 이거 좀 휘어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일직선으로. 이게 구부러지면 어떻게 되겠어? 탈 때 구부러지겠죠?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면 좋은데 선생님은 또 완벽한 준비물을 <laughs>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끼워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네. 잘 되고 있나요? 친친 한마디 해주세요. 잘 되고 있나요?
아무래도 양면 테이프 붙여야 될 것 같아.
<laughs> 양면 테이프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선생님은 절대 대각 만드는 건 아니고요. 준비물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두 번째 단계는요, 이렇게 왁스를 녹여주는 단계입니다. 이 왁스는요, 우리 친구들이 양초 파는 곳에서 또 많이 판매를 하고요. 요즘엔 캔들 공방이 많으니까 선생님이 절대 양초를 <laughs> 홍보하러 나온 사람이 아니니까요. 어쨌든 양초를 할 수 있는 왁스를 구해서 이렇게 녹여주는 작업이에요. 기본적으로 양초의 왁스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선생님은 고민하지 않고 골랐습니다. 왜? 잘 모르니까 너희들을 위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마음에 가장 드는 네이처 왁스를 이렇게 골랐고요. 적당량 이렇게 종이컵이나 여러 가지 용기를 통해서 이렇게 작은 용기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적당량 왁스를 넣겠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왁스 양을 저울로 재야 되는 거 아니냐고 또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그게 정확한 방법이겠죠. 근데 선생님은 또 완벽한 준비물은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너희들에 대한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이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친친 어때요? 이 정도 괜찮을까요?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녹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네. 그리고 선생님이 결정적 실수를 했어요. 가스레인지보다 작은 용기를 <laughs> 준비해가지고 들고 있어야 돼. 근데 너희는 이것보다는 큰 용기를 꼭 마련하도록 하고요. <laughs> 이것보다는 가스레인지 자리보다는 큰 용기를 꼭 마련하길 바라고요. 불 위험하니까 우리 친구들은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면 더 좋습니다. 1분 30초 정도를 돌렸다가 확인해보고 1분 더 돌려보고 3분, 4분 정도 지나면 다 녹거든요. 중요한 건요, 우리 친구들 3분, 4분을 전체적으로 또 돌려버리면 왁스가 넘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손이 탈 것 같으니까 살살.
이렇게 약한 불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녹기 시작합니다. 녹는 게 보이나요? 움직이네요. 녹아서. 보이나요? 오, 신기하네요. 녹죠?
녹나, 오, 녹는다.
녹아, 녹아. 잘 녹네.
이거 뭐 안 저어줘도 되나요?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무젓가락 좀 주시겠어요? 좋은 아이디어를 친친께서 주셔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우리 친구들은 절대 불을 <laughs> 함부로 이용하면 <laughs> 선생님처럼 이렇게 작은 거를 이용하면 이렇게 위험하니까 자, 이렇게 저어주면 더 잘 녹네요. 오, 잘 녹아요.
잘 녹았어?
생각보다 진짜 잘 녹네.
금방 녹네.
네. 자, 선생님 양초 몇 번 만들어 봤는지 얘기했나요?
많이 만들어 봤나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
어제 처음 한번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어제 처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오, 다 녹았어요.
녹았어요?
네, 다 녹았어요.
우와.
오, 금방 녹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녹았으면 자, 인터넷이 발달돼서 선생님 거짓말 못하겠고 이렇게 녹았다.
오. 음.
그럼 안전하게 이제 또 불을 꺼줘야겠죠. 이렇게 녹았으면요, 약 50도에서 60도, 60도에서 65도 정도를요, 식혀서 온도계를 재야 되는데 역시나 온도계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은 잠시 살짝 식혀서 약간 따뜻하다 싶을 정도 됐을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단계는 적당히 이제 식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온도계는 없지만 선생님의 느낌상 그 정도 온도가 됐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 이렇게 녹은 왁스를 우리 아까 첫 번째 단계 준비했던 용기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자, 지금 심지가 그쵸? 움직이지 않게 조심스럽게 담아줍니다. 와, 잘 담기고 있죠?
양은 얼마나 넣어야 되나?
양은 정말 딱 알맞게 딱 끝났어요. 하나. 자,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딱 담겨서 요게 이제 굳습니다. 점점점 굳어갈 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멈추면 선생님이 사랑과 정성이 부족할 것 같아서 <laughs> 선생님이 예쁜 꽃송이를, 드라이 플라워를 이렇게 예쁘게 데코레이션 해주기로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한 꽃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니 얘들아? 자, 이게 드라이 플라워예요. 예쁜 장미송이 생화고요.
음.
생화를 이렇게 드라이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쁘게 살짝 굳었을 때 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어제 만들어 본 결과 잘못 넣으면 이렇게 꽃이 이렇게 양초 속으로 파묻히는 그런 참사가 <laughs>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얗게 굳었는데 안 빠질 정도로 이미 굳어서 시간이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로 완전히 굳히는데 선생님 생각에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지나면 하얗게 이렇게 딱 굳혀지거든요. 그때 꽃송이를 아주 살포시 살포시 올려줍니다. 다음 단계로 가서 선생님과 함께 꽃을 예쁘게 얹어줄게요. 얘들아, 깜빡했어. 선생님이 향초인데 향을 안 넣었네? 미안. 그냥 초를 만들 뻔했어요. 그래서 <laughs> 향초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요, 선생님이 심사숙고해서 고른 거는 레몬 라벤더 향이에요. 라벤더 향인데 레몬이 들어간 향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제조사 영국에서 만들었다는데 믿을 수 없고 어쨌든 영국 쪽에서 유명한 브랜드인 것 같은데요. 비싸진 않고요. 선생님이 이제 향을 봤을 때 좀 향큼한 향이 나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거 어디선가 읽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집중력 향상이 되는 레몬 라벤더 향을 살짝 이렇게 살짝 식었을 때 이렇게 또르르, 이렇게 또르르 이렇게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부으면 또 안 좋다고 하니까 지금 흘리고 난리 났네요. 이렇게 해서 향 좋죠?
어, 향 좋다.
향 좋다고 선생님 친친이 증언을 해줬어요. 화장지 이렇게 좀 닦아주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요, 굳었을 때 그때 <laughs> 꽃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단계. 드디어 향초가 하얗게 굳었어요. 좀 친친 여기 좀 보여주시겠어요?
우와.
이제 하얗게 이렇게 굳었죠. 이때 조심해야 되는 작업이 나무 젓가락을요, 살짝 벌린 채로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쭉 빼면은 또 같이 빠지니까. 근데 이게 다 굳은 게 아니에요. 이때 이렇게 예쁘게 지금 드라이 플라워가 보이죠? 이거를 선생님이 좀 이렇게 작업을 해서 잘 이렇게 꽂혀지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잘 돼야 될 텐데. 이렇게 해서 핀셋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어때요? 꽂혔죠? 예쁘죠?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작은 걸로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얘 잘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아, 아직 안 굳어가지고.
예쁘죠? 네, 안 굳어서 이렇게 딱 들어가죠. 네, 굳어버리면은 또 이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되고, 이것도 느낌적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이제 장미 장미를 잘해줘야 되는데 장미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얹어줄게요.
불 붙으면 탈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네, 불 붙고 타겠지만 <laughs> 예쁘면 되는 걸로 선생님은 예쁘면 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장미를 이렇게 꾹 눌러줄게요. 살포시 위에 있는 이물질을 살짝 제거하고, 자, 어때요?
음, 예뻐요.
예쁜가요? 예쁘죠? 이제 아쉬운 대로 꽃을 하나 더 이렇게 어디다가 할까요? 여기다가?
너무 과한 것 같은데?
<laughs> 사랑과 정성을 담는 거니까 과하지 않아요? 이 정도면 <laughs> 될 것 같아요. 더하면 더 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살짝 좀 더 넣을까요?
네네, 너무 과해.
이렇게 장미 옆에다가 미적 감각이 뛰어난 친친께서 과하다고 하셨는데 <laughs> 살짝 과해도 사랑과 정성이 들어가야 되니까 우리는 자, 짜잔!
장미 세 개는. <laughs> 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한 캔들 만들기.
오,
우리 친구들 어때? 향초입니다. 향이 나냐고요? 네, 납니다. 레몬 라벤더. <laughs> 레몬 라벤더 향이 나고요.
이렇게 보여줘봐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요? 자, 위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짠! 완성이 됐어요.
이게 이쁘다.
네. 자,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캔들 만들기 티플레이 여기까지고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라고 선생님이 만들어 봤으니까 이 캔들 우리 친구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벤트에 꼭 당첨이 돼서 선물 받았으면 좋겠다. 자, 열공 파이팅 하시고요. 문학사 달리기는 계속됩니다.